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역대하 이십팔 장입니다. 역대하 이십팔 장 아하스 왕입니다. 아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 동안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왕들의 기도에 하여 바알들의 우상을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또 푸른 나무와 한 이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했더라.
그러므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이는 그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에브라임의 용사 시그리는 왕의 아들 마아세야와 국내 대신 야스라감과 총리 대신 엘가나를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그들의 아내와 자녀를 합하여 십만 명을 사로잡고 그들의 재물을 많이 노략하며 사마리아로 가져가니
그곳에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는데 이름은 오뎃이라. 그가 사마리아로 돌아오는 군대를 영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셨으므로 너희 손에 넘기셨거늘 너희의 노기가 충천하여 살육하고
이제 너희가 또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을 압제하여 노예로 삼고자 생각하는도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경계하신
그런즉 너희는 내 말을 듣고 너희 형제들 중에서 사로잡아온 포로를 놓아 돌아가게 하라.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한지라.
에브라임 자손의 우두머리 여사람 곧 요한난의 아들 아사랴와 므실레못의 아들 베레갸와 살룸의 아들 여스야와 헬렘의 아들 아마사가 일어나서 진성에 돌아오는 자들을 막으며
여스야와 자들을 막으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포로를 이리로 끌어들이지 못하리라. 너희가 행하는 일이 우리를 여호와께 허물이 있게 함이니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더하게 함이로다. 우리의 허물이 이미 커서 진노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하매,
이에 무기를 가진 사람들이 포로와 도량한 물건을 방백들과 온 회중 앞에 든지라.
이에 무기를 가진 사람들이 포로와 도륙한 물건을 방백들과 온 회중 앞에 든지라.
이 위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 일어나서 포로를 맡고 노력한, 노력하여 온 것 중에서 옷을 가져다가 벗은 자들에게 입히며 신을 신기며 먹이고 마시게 하여 기름을 바르고 그 약한 자들은 모두 나귀에 태워 데리고 종려나무 성 여리고에 이르러 그의 형제들에게 돌려준 후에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그때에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도와주기를 구하였으니
이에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도와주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에돔 사람들이 다시 와서 유다를 치고 그의 백성을 사로잡았음이며,
블레셋 사람들도 유다의 성지와 남방 성읍들을 침노하며 겟세멜 와 아얄론과 그들과 또 그 주변 마을들과 깃나 및 그 주변 마을들과 기고 및 그 주변 마을들을 점령하고 거기 살았더라.
블레셋 사람들도 유다의 성지와 남방 성읍들을 침노하여 게셈과 아나돗과 아얄론과 그
이는 이스라엘 왕 아하스가 유다에서 망령되이 행하여 여호와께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심이라.
아하스 왕 디글랏빌레셀이 그에게 이르러 그렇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를 공격하였더라.
아하스 왕 디글랏빌레셀이 그에게 이르렀으나 그렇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를 공격하였더라.
아하스가 여호와의 전과 왕궁과 방백들의 집에서 재물을 가져다가 앗수르 왕에게 주었으나 그에게 유익이 없었더라.
이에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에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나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
아하스가 하나님의 전에 기구를 모아 하나님의 전에 기구를 부수고 또 여호와의 전의 물건을 가지고 예루살렘 저마다 그단을 쌓고.
하나님의 전에 하나님의 전에 기구를 부수고 또 여호와의 전의 물건을 부수고 예루살렘 저마다 제단을 쌓고
유다 각 성읍에 산당을 세워 다른 신에게 분향하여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더라.
아하스의 남은 시돈 사사와 모든 일이 유다와 예루살렘 이스라엘의
아하스의 남은 사사와 모든 일이 유다와 이스라엘의 열왕기에 기록된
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이스라엘 왕들의 묘실에 들이지 아니하고 예루살렘 성에 장사했더라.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그날이 빨리 오기를 기도합니다. 이게 지금 이제 역사가 십육 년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 난리를 치는 거예요, 지금. 그죠? 이 한, 어, 우리가 정말 가슴속에 품고 기도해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이스라엘, 그 남유다의 이십 대 왕들의 역사를 보고 있는데, 어, <clears throat> 그 다윗이 비씨 천년, 솔로몬 그때가 이제 비씨 천년인데, 이때부터 오백팔십육 년이 되기까지 남유다의 이십 대 왕들을 보고 있는 거예요. 한 삼백 년에 넘는 이제 역사의 흐름들을 바라보고 있는데, 한 왕의 역사가 그냥, 어, 성경 한 장의 기록이 돼버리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게 지금 역사의 흐름 전체를 보는 것이고요. 정말 우리가 어, 복음을 아는 사람들의 눈은 뭐냐면 전 하나님의 경륜을 바라보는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시대 역사들을 어떻게 움직이냐, 하나님의 법에 따라 움직이고 하나님께서 움직여가는 흐름이 있거든요. 그거를 가진 사람, 그게 서밋이에요. 그걸 놓친 사람, 이게 이제 혼란을 가중시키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아는 사람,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것이다. 그죠? 그것을 잃어버렸는데 회복하는 비밀이 그리스도다. 그죠? 창세기 삼 장 여자의 후손의 비밀을 아는 자는 시대를 바꾸게 되어진다. 왕적 권세를 가진 자, 그죠? 하나님 앞에 서서 그 피로 모든 속죄의 비밀을 아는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비밀, 임마누엘의 비밀을 아는 자들이 시대를 움직이게 되어집니다. 그게 그리스도라는 한마디 말로 통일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들은 무시간적 역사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경륜의 역사를 따라 오늘 이 시대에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를 아는 자입니다. 지금 아하스 같은 사람들은 전혀 개념이 없는 놈이에요. 그죠? 이게 문제입니다. 뭐, 왜 문제인지도 모르고 문제의 문제를 가중시키는 놈이에요. 완전 설상가상이에요. 이게 이제 이게 제일 큰 문제거든요. 지도자로 서 있는 사람이 뭐가 문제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문제가 왜 오는지도 분, 분석을 할 수 없는데 문제 속으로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지금. 이게 지금 십육 년 이 아하스 왕의 역사죠. 이 시대에, 이 시대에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누구냐? 이사야입니다. 이사야가 지금 어디부터 그럽니까? 이사야 육 장에 나오는 게 누구라고요? 웃시야가 죽던 해부터. 그죠? 웃시야 왕이 살아있는 그 시대부터 이제 말씀을 듣고 있고 이제 소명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아하스 왕 때 이제 내가 평생 해야 될 일이 뭐다 알고, 알, 알고 아하스 왕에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게 이사야 칠 장입니다. 그래서 말을 안 들으니까 그냥 버려두는 거죠. 그랬다가 나타난 게 이제 계속 멸망을 하고 있다가 히스기야 왕이 되는데 히스기야가 이사야 삼십육 장, 칠 장, 팔 장, 구 장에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도 이제 망하니까 어떻게 되느냐. 그때부터 이사야 사십 장부터 이제 말씀 운동을 시작하는 거예요. 제자를 직접 키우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바벨론도 치고 이제 이 광야의 물길을 내는 실제 응답을 보게 될 것이다. 이사야서 육십 장의 비전과 꿈을 주는 거죠. 그 꿈을 주고 이걸 놓고 기도해라. 그게 다니엘이었습니다. 그게 이제 에스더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시대의 포로가 되는 거죠. 시대와 세계를 살리는 것이다. 그게 하나님의 경륜을 아는 자들에게 맡겨진 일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시대를 바라보는 눈을 가졌다면 하나님께서 시대를 우리 손에 맡기게 되십니다. 로마를 정복하는 것, 그건 하나님 당연한 일이고 시대와 세계를 살리도록 제사 알유티씨, 제오 알유티씨를 준비해 나가는 역사를 일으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건 렘넌트를 치유하고 서밋으로 세워라 이거예요. 세계 모든 왕궁원으로 보내라. 그걸 비전으로 품으라는 거죠. 우리의 눈이, 우리 부모가, 우리의 어, 전세대 사람들이 이 영안이 없으니까 그저 어떻게 밥 먹고 살 것인가를 고민하는 인생을 살아왔던 겁니다. 지금 우리는 지금 일 세대예요, 겨우. 그죠? 일 세대에서 지금 이 세대가 이제 자라나는 시기에 있는 겁니다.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언약을 후대에게 전달해라. 그 사십 년도 안 되는 시대에 왔다 갔다 헤매고 있는 이런, 이게 지금 삼백 몇십 년의 지금 역사를 말해요. 난리거든요. 정확한 언약이 없는 거예요. 지금 이 시대에 이사야가 메시지를 망하기 전에 미리 메시지를 주고 언약을 붙잡은 사람들은 시대를 바꾼다는 증거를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바라볼 때 요게벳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죠? 언약을 벌써 주고 이 아이를 어린, 어린 시절부터, 그죠? 완전 새로운 결단. 우리 민족 전체가 망하니까 이 아이를 어디로? 왕궁으로 보내기로 작정을 하는 거예요. 굉장하죠? 그, 어, 바구니를 띄우면서, 그죠? 그 누나를 따라 보내면서 어머니에게는 이 아이의 죽음을 앞에 놓고 그 아이를 바구니에 띄우면서 완전히 결단의 기도, 그죠? 요게벳의 기도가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죠. 우리의, 우리가 정말 가슴속에 우리 자녀들을 놓고 어떤 기도를 하느냐, 우리의 교회를 놓고 어떤 기도를 하느냐, 우리 후대들을 놓고 어떤 기도를 하느냐 중요합니다. 그 한 번의 결단과 기도가 인생과 미래 역사를 바꾸는 시간표가 되는 거죠. 한나가 정말 사무엘 아이를 놓고 기도하는데 나에게 아이가 중요한 게 아니구나 말이야. 그죠? 나에게 아이를 주신다면 하나님께 나실인을 드리겠습니다. 이때부터 역사 시대가 뒤바뀌어 버리는 거예요. 그죠? 그 전 시대 왜 삼백오십 년간 블레셋에 우리가 침공을 받아야 되는가를 본 거예요. 그죠? 참된 기독교인은 하나님의 역사 경륜을 바라봅니다. 지금 내가 이 시대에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나의 미션을 발견합니다. 이걸 보는 자들이에요. 아, 이 아이가 왕이 될 것이구나 라고 하는 이새는 다윗을 골리앗 앞에 보내기 시작합니다. 시대 앞에 가장 위기 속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죠? 시대를 바꾸는 응답을 누리게 되는 거죠. 우리 가슴속에 하나님의 역사 경륜을 안다면 지금에 있는 노예 포로 속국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이 바로 세계화의 기회요. 지금이 바로 그 시간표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어, 다가올 시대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냐, 절대적으로 할 게 뭘까? 역사 옛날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닙니다. 그죠? 그 역사 속에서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해야 되는가를 아는 게 중요한 겁니다. 어떤 흐름 속에 있는가? 지금 아하스는 이 지금 다윗의 길에 있지 않고 북이스라엘 왕조의 그 우상숭배 길에 행했다 그러고, 자기가 어떤 흐름에 있어야 되냐, 무엇을 해야 될지를 놓쳐버린 거예요. 이스, 내가 남유다의 왕이라니까, 그죠? 놓쳐버린 거예요. 그걸 점점점 큰 다른 신들에게, 이방 신들에게 혹시나 절하고 그, 그 나라가 크니까 그 신에게 절하면 될까? 완전 미친 거죠. 그 전백성을 무너뜨리는 이게 서밋의 역할이에요. 이게 사단 서밋의 역할입니다. 우리가 영적 서밋의 축복을 실제 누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는 비밀, 그죠? 아하스에게 그렇게 중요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아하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하스 같은 왕들이 남은 골치 아픈 것이다. 그죠? 다락방에 아하스 같은 왕들이 세워진다면 골치 아픈 거 아닙니까? 그죠? 오직 그리스도의 언약을, 오직 하나님, 오직 성령 충만의 힘과 능력을 누리는 사람들이 일어나야 되는데 이걸 놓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또 다른 인본주의의 세계와 지금까지 해왔던 뭔가 잘된 것들을 찾아서 건, 걸어간다면 설상가상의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골치 아프죠. 그래서 왜 전쟁이 나고 왜 포로가 되는지 이유도 못 찾는 거예요. 계속 그냥 그냥 헤매고 돌아다니는 거죠. 그 여기 오늘 그 이십팔 장에서는 처음으로 느꼈어요. 아, 참 그 역사 속에 가장 아름다운 장면이 기록되어 있어요. 선지자 오뎃을 통해서 어? 지금 이십만이 잡혀갔는데 말이죠. 남유다에서 북으로 이십만이 잡혀가는데 너네가 지금 그 포로를 끌고 온 게 옳으냐 말이야. 하나님이 저 남유다가 어, 하나님을 버려가지고 너네 베가의 손에다 붙였거늘 말이야. 너희가 이걸 잡아서 포로 잡을, 노예로 잡으면 되겠냐, 그죠? 먹이고 돌려보내라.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일어나서 포로가 들어올 수 없도록 만들고, 그죠? 그들을 먹이고 싸매고 그래가지고 돌려보내는, 어, 야, 역사 속에 뭐 이런 일이 벌어져서, 그죠? 가장 어두운 시대, 가장 그 깨어있는, 그죠? 가장 아름다운 역사가, 그것도 남유다가 아니라 북이스라엘이 그렇게 했다니까. 참 대단하죠. 어, 이런 어, 응답을 실제로 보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기도해야죠. 정말 남북의 놀라운 그 사건들 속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증거들을 볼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도록 우린 기도하셔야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런 그 지금 문제의 문제 속으로 지금 빠져가는 그런 속에 한 시대 역사의 흐름을 선지자가 어, 방향을 잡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어, 듣는, 그리고 지금 이 시대 우리에게 지금 무엇을 원하시는가 발견하게 되는 응답들을 누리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번 주 우리가 경륜의 비밀인데 역사의 흐름을 정말 아는 자들 되어야 됩니다. 어, 여운형 뭐 갔다 오고 다 했는데 역사의 흐름을 한 자가 돼요. 이번 주간에 또 이제 그 전 대대장께서 이제 글 썼다고 보냈는데 역사의 흐름도 한국의 지금 일제 강점기와 육이오 선교 초기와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막 이데올로기의 시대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정말 교회가 뭘 해야 될 것인가. 음, 역사 흐름은 그 교회가 제일 잘 봐요. 크, 모든 성도가 몇 년대에 뭐가 있었고 뭐 비씨 몇 년대에 별걸 다 알고 뭐 아브라함 저 노아 시대부터 시작해서 뭐 역사의 흐름들을 왜 그 담임 목사가 이제 그 왜, 왜 노아 방주가 백이십 년이야 팔십 년밖에 안 되는데 그래가지고 이단을 지켰거든. <laughs> 역사를 성경을 가지고 성경을 조명한다고 이제 해서 뭐 연대기에는 기가 막히게 합니다. 그러나 어 그 대령 그 우리 대대장님 보고 물어봤어요. 대장님 그 아, 용 사단의 역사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아, 뭐 붉은 붉은 뭐 옷을 입고 뭐 저 뭐 붉은 돼지가 막 있고 뭐 북한의 의미 수준이야. <laughs> 이제 완전히 민족주의 수준이죠. 그래서 정말 그리스도 복음을 제대로 모르면요, 뛰어난 그 교육과 이제 그 역사의 흐름들을 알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정확한 걸 전달하지 못하게 됩니다. 진짜 우리가 해야 되는 일들은요, 무시간적인 역사도 아닙니다. 역사를 정확히 알되 그 역사 흐름 속에 하나님의 때가 찬 경륜은 그리스도로 오심으로 말미암아 역사의 흐름을 완성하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들어가는 나라마다 살아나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뭐냐? 내 영혼 속에 그리스도가 보좌에 좌정하셔야 돼요. 그죠? 렘넌트의 이십오 망대의 기도가 뭡니까? 그리스도 최고로 가는 겁니다. 다섯 시대 그리스도가 내 영혼 속에 보좌로 딱 잡히는 겁니다. 이게 전 세계로 펼쳐진, 그게 선교지 다른 게 아닙니다. 기독교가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죠? 그리스도가 점령하라는 겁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적 저주와 세계 문제가 문제가 보여져야 되는 겁니다. 역사의 흐름을 하고 있는데 그리스도를 놓쳐버린 역사의 흐름들을 이렇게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를 믿고 다락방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다락방 종교인들 볼 때 답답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깨우시기를 원하지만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 내 인생에 왜 예수가 그리스도냐, 그죠? 이 부분들이 확실해져야 됩니다.
신집사 지금 얘기하지만 우리가 조금만 말씀을 훈련시켜 준비하면요, 사람들이 나는 몰라요. 신집사는 안다니까. 부산 청신도 가고 제주 청신도 가야 되고 지금 곳곳마다 글 썼더니 글을 통해서 어, 그 우울증에 시달린 사람이 돌아오기도 하고 제자가 되기도 하고, 예, 심리학 박사가 되기도 하고 별 여러 가지 일들이 다 벌어지거든요. 우리가 해야 될 게 진짜 뭐냐, 그죠? 복음을 후대에게 정확하게 전달하고 역사 시대 흐름을 볼 수 있는 눈을 열게끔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시대에 정말 내가 해야 될 일이 뭐냐라는 것이 나와지면 하나님께서 등불이 켜지면 등불을 등경 위에 두게 되어진다. 우리가 어떤 것을 차지하거나 뭘 하려고 하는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신 걸 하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쓰시는 거예요. 우리 각 사람이 어, 이 비밀 속에 그리스도를 정확히 알게 하옵소서. 예수도 알기 원하네. 이게 내 평생의 소원이어야 돼요. 그죠? 그리스도에 대한 비밀들을 점점점 깊이 알면 할수록 우리 인생은 달라지게 됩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에 집중하는 인생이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Remnant summit을 세우는 인생을 살게 하옵소서. 역사의 흐름 전체를 보는 자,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고 역사를 어떻게 움직여 가시는가를 알고 지금 이 시대에 나의 사명이 무엇인지 발견하게 되는 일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서서 내 평생을 살아갈 나만의 길이 결정되신 영적 서밋이 되어져서 그 하나님의 계획을 전 세계에 알리는 문화 서밋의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의 오늘의 삶을 집중적으로 키워가는 기능 서밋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의 현장에 이십사, 이십오 영원의 흐름 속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 인생을 걸어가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명을 어, 선포하는 이 삶 속에서는 어떤 것도 막을 수 없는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축복의 인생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시대를 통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길을 걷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머리 위에, 그들의 모든 삶의 현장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